삼십 대 남성이 집에서 볶음밥 먹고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. 원인은 바로 여러분도 매일 하시는 이것 때문입니다. 밥을 보관하기 위해 식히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. 당신은 밥이 아니라 독을 기르고 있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식중독 걱정 없어집니다. 놓치면 후회할 정보니까 구독 누르고 끝까지 보세요. 자, 시작합니다. 방금 지은 뜨거운 밥 식탁에 펼쳐놓고 한두 시간 식히시죠. 큰일 납니다. 쌀에는 바실루스 세레우스라는 좀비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. 백 도로 끓여도 안 죽어요. 포자라는 방탄조끼를 입고 있거든요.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밥이 육십 도로 식으면 이 녀석들이 깨어납니다. 오십 도가 되면 폭발적으로 번식하기 시작합니다. 단 이십 분마다 두 배씩 늘어나요. 여러분이 이제 적당히 식었네 하고 냉장고 넣을 때쯤이면 이미 밥 한 공기에 세균이 백만 마리가 넘습니다. 잠깐, 어차피 데워 먹으면 되잖아 하시는 분 절대 아닙니다. 이 세균이 뿜어낸 세레울라이드라는 독소는 전자레인지로 돌려도 다시 끓여도 절대 안 없어집니다. 이게 바로 볶음밥 증후군의 정체입니다. 실제로 벨기에 대학생은 오 일간 상온에 둔 파스타 먹고 사망했습니다. 농담 아닙니다. 실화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답은 간단합니다. 골든타임 십오 분을 기억하세요. 첫째, 얇게 펴서 밥 퍼담기. 둘째, 뚜껑 열고 딱 십오 분만 김만 빼기. 셋째, 손으로 만져서 따뜻하다 싶으면 즉시 냉동. 핵심은 뭐다? 세균이 좋아하는 온도를 최대한 빨리 통과. 냉장고 망가진다고요? 안 망가집니다. 최신 냉장고는 다 감안하고 만들었어요. 오히려 상온에 둔 밥 먹고 병원비가 더 나옵니다. 아, 그리고 꿀팁 하나 더. 깊은 통 말고 납작한 용기 쓰세요. 빨리 식고 빨리 얼고 해동도 균일하게 됩니다. 맛도 갓 지은 밥처럼 촉촉해요. 정리합니다. 밥균은 끓여도 안 죽는다. 상온 방치 세균 파티. 십오 분 후 바로 냉동. 오늘부터라도 실천하세요. 가족의 건강은 이런 작은 습관에서 지켜집니다. 이런 정보가 더 필요하시다면 구독 꾹. 다음엔 매일 쓰는 텀블러의 충격적 진실로 찾아올게요. 밥, 제발 식히지 마세요.